안녕하십니까? 르노세종티비 김과장입니다. 오늘은 새로 출시된 R-CAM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티맵 스토어에서 R-CAM 유틸리티를 다운받으시면 됩니다. 열기 버튼을 누르면 이런 화면이 뜹니다. 앱 서랍을 누르면은 요 아래 부분에 third party app이라고 해서 R-CAM이 새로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게 R-CAM 내부입니다. 외부에서 본 R-CAM 모습입니다. 오늘 R-CAM이 장착된 차량을 처음으로 출고했습니다. 오랜 기간 기다려주셨고 항상 친절하게 대해주셨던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R-CAM에 대한 동영상은 따로 상세히 제작할 예정이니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르노세종티비 김과장이었습니다.